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고분자화학의 단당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당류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려면 일단은 당류가 뭔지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당류다라고 하는 것은요. 자, 일반칙 씨엠의 에이치 투 오 엔, 즉 C가 엠 개 있고 에이치 투 오가 엔 개 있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씨엠 에이치 투 오 엔으로 되어 있는 화합물을 당류다라고 하고, 이 속에는 많은 히드록시기 오에이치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 씨엠의 에이치 투 오의 엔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C는 탄소죠. 탄소와 에이치 투 오, 물로 이루어진 화합물이다라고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다시 얘기할 수가 있느냐? 탄소와 물로 이루어진 화합물, 탄수화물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류라고 하는 것은요, 탄수화물의 전체를 우리는 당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당류에는 단당류, 이당류, 다당류가 있죠. 자, 단당류는 더 이상 가수분해가 되지 않는 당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당류 하나, 분자 하나만 있으면 단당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당류라고 하는 것은 가수분해되어서, 즉 물을 넣어서 분해를 시켜보면 단당류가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 단당류 두 개가 합쳐져서 이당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당류라고 하는 것은 가수분해가 되어서 다수의 단당류가 나온다. 그러면 여러 개의 단당류가 모여서 큰 다당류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단당류가 여러 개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는 단당류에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단당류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시면 첫 번째로는 흰색 결정이다. 흰색 결정. 자, 이거는 단당류뿐만 아니라 다양한 당류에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당류라고 하시면 탄수화물 보시면 뭐 밀가루라든지 쌀이라든지 그리고 뭐 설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당류가 포함이 되어 있죠. 뭐 단당류뿐만 아니라 다당류에도 이렇게 흰색 결정들이 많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겠죠. 두 번째로는 분자 속에 많은 오에이치, 히드록시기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히드록시기는요, 극성을 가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극성 용매인 물과 잘 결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물에 잘 녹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수용액에서 환원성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자, 환원성을 가지는 우리 관능기는 뭐였죠? 알데히드기가 되었었죠. 자, 그러면 여기 알데히드기가 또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 또 환원성 때문에 일어나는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알데히드기의 환원성 때문에 일어나는 반응, 은경 반응과 펠링 반응이 있었죠. 이 두 개도 꼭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당류에 대한 특징을 알아보고, 자, 이제는 대표적인 단당류인 글루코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단당류의 대표적인 당인 글루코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글루코스에서는요. 자, 여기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여섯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탄소가 여섯 개로 이루어진 당을 우리는 육탄당이라고 하고요. 자, 이 대표적인 육탄당 중에는 글루코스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글루코스로 봤을 때 두 가지 모습이 있네요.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글루코스에서는요, 이제 이 그리는 방법을 좀 알아두시면 훨씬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자, 여기를 우리는 일 번 탄소, 이 번 탄소, 삼 번 탄소, 사 번 탄소, 오 번 탄소, 육 번 탄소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산소에 여기 육각형 산소, 산소가 있으면 산소의 오른쪽 부분은 일 번 탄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리고 위로 올라온 여기 탄소가 육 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온 육 번 탄소부터 우리가 본다라고 하시면 육 번 탄소는 씨에이치 투에다가 오에이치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에이치가 있으면 위쪽에 오에이치가 있으면 아래쪽에는 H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 번 탄소의 위아래에 오에이치, H가 있으면 옆에 있는 사 번 탄소는 위아래가 바뀝니다. 위쪽에 H, 아래쪽에 오에이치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삼 번 탄소에는 또 위아래가 바뀝니다. 위쪽에 오에이치, 아래쪽에 H. 그럼 이 번 탄소는 또 삼 번 탄소와 위아래가 바뀌죠. 위쪽에 H, 아래쪽에 오에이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는 알파 글루코스, 이렇게 생긴 거는 베타 글루코스인데, 알파 글루코스와 베타 글루코스의 자, 여기까지의 모습은 같습니다. 하지만 어디가 다르냐? 여기 일 번 탄소에 있는 H와 오에이치의 위치가 다릅니다. 이 번 탄소와 거꾸로 되느냐? 알파 글루코스는 이 번 탄소에 있는 H와 오에이치의 위치가 일 번 탄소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베타 글루코스는요, 이 번 탄소의 모습과 반대로 H와 오에이치가 연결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것들을 알파와 베타로 구별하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느냐? 자, 알파 글루코스다라고 하시면 알파라고 하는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알파. 알파라고 하는 글자를 쓸 때 아래쪽에 내려와서 위쪽으로 내려오는 경향이 있죠. 이렇게 쓰죠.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쓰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 왜 내려오느냐? 밑에가 더 무거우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더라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보시면 위에는 H, 아래쪽에는 오에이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아래쪽이 더 무겁더라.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더라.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조금 외우기가 편하시겠죠. 자, 베타글루코스는요, 베타라고 하는 글자를 쓸 때는 이렇게 쓰죠. 그럼 보시면 여기 머리 부분과 꼬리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머리는 크죠? 머리는 크니까 무겁겠다. 꼬리는 가볍죠? 네.
네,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위에가 무겁고 아래쪽이 가볍다. 위에가 오에이치, 아래쪽이 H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알파와 베타를 이런 식으로 구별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신다면 여러분들 훨씬 쉽게 알파 글루코스와 베타 글루코스를 구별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분자 모양이 다른데 왜 글루코스, 글루코스 똑같은 이름을 쓰느냐? 그것은 바로 알파 글루코스와 베타 글루코스는 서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사슬식 글루코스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슬식 글루코스는요, 알파 글루코스와 베타 글루코스의 중간 단계 역할을 하는데, 알파 글루코스, 베타 글루코스를 물에 녹이게 되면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끊어지면서 사슬식 글루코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끊어지면 여기 O 부분에 여기 있는 H가 달라붙게 되고, 자, 그러면 여기 H가 빠졌으니까 C와 O는 이중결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 씨에이치오 부분이 되면서 여기 부분은 뭐가 되느냐? 알데히드가 되겠죠? 알데히드기가 되고 있으니까 얘는 사슬식의 모습, 더 이상 고리형이 아니라 사슬식의 모습이 되고 끝에 알데히드기가 있는 알데히드의 형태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데히드 때문에 얘는 환원성을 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알파 글루코스를 물에 녹이면 여기가 끊어지면서 이런 사슬식이 되고요. 그럼 이 사슬식이 되면 여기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 단위 결합이죠? 단위 결합이니까 어떻게 된다? 뱅글뱅글뱅글 회전할 수가 있다. 뱅글뱅글뱅글 회전하다가 어? 야, 우리 다시 붙자 라고 했을 때, 다시 붙었을 때 H가 위로 올라가고 오에이치가 아래로 내려가면 알파 글루코스의 형태로 나오고, 뱅글뱅글 돌다가 딱 결합하자라고 했을 때 H가 내려가고 오에이치가 위로 올라갔을 때는 베타 글루코스의 형태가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둘 다 글루코스고 서로 바뀔 수가 있다. 하지만 바뀔 때는 어떻게 된다? 한번 결합이 끊어졌다가 다시 붙으면서 알파냐 베타냐 이렇게 구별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알파 글루코스만 넣었는데 그 나중에 물에 녹이고 다시 보니까 베타 글루코스가 나올 수도 있고요. 베타 글루코스만 넣었는데 알파 글루코스가 다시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호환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글루코스의 모습 여러분 그리는 것부터 해서 여러분이 좀 숙지를 해주신다면 요 과정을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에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강의는 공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탁을 드리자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리시면서 앞으로 많은 정보와 그리고 많은 수업들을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